왕이 이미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좀 크게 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그 뜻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께 예배를 드리자. 크리스마스. 즐겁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배를 드린다는 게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강단에 세 번째 촛불이 켜 있습니다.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다림과 기쁨의 기간인 것입니다. 교회의 시작은 대림절부터 시작됩니다. 대림절, 그리고 사순절, 부활절 시작이 됩니다. 왜 교회력을 지키는가? 세상 속에 쫓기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거룩하게 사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교회력을 지키는 겁니다. 너무 바쁜 세상입니다. 이제는 스탑하고 좀 서고 템포를 적 느리게 하면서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력을 지키는 겁니다. 구약적인 의미로 본다면 유대인들은 절기를 많이 지켰습니다. 철저하게 지켰어요. 이유는 기억하라라는 뜻입니다. 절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억은 이천 년 전의 시간을 현재에 소환해서 그리고 미래를 준비한다. 이게 기억이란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현재에 내가 묵상하고 예수 그분이 나를 위해서 오셨지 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교회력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인류를 향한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초림, 이미 오심과 재림, 다시 오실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초림과 재림 중간에 사는데 조금 더 시대적인, 시대적인 상황으로 볼 때는 우리는 말세의 끝자락인 종말 시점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지금 어느 시점에 있느냐? 열두 시 삼 분 전이다라고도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 종말의 끝자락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기의 인간 위기 상황은 단순히 정치, 경제, 사회 문제가 아니라 인간이 인간다움을 잃어가고 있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존재론적 위기입니다. 또 한 가지는 타인과의 단절된 관계 위기 속에 살고 있습니다. 진리를 상실한 가치 위기입니다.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을 따라가야 할 것인지 가치 위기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자아 중심의 신앙의 영적 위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사람들의 온라인 콘텐츠, 과소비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지적 상태가 굉장히 악화되었고, 심지어 디지털 시대의 과도한 정보 소비와 그로 인해서 인간에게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이천이십사 년도를 한 단어로 쓰면 뭐로 표현할 것이냐? Brain rot. 뇌가 썩었다는 겁니다. 뇌가 부패되어 간다는 겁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는 마약을 아주 쉽게 구할 수도 있고요. 젊은이들도 이 온라인을 통해서 도박도 합니다. 마약, 도박, 스스로 끊을 수 없는 정신적인 정지, 이 뇌가 정지, 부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까지 나온 이 시대, 이제 우리는 우리가 되고 싶은 것을 다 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생각이 곧 과학화되었습니다. 과학이 실질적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문제, 위기는 내가 되고 싶은 게 무엇인지 모른다는데 현대 위기입니다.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교 교수 사십구 세 유발 하라리는 사피엔스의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힘을 떨치고 있지만 이 힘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에 관해서는 생각이 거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잃은 힘만 강해진 인간의 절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힘을 가진 자, 고도의 기술을 가진 자가 자신이 가야 할 방향을 모르고 나쁜 악마의 마음만 가지고 있다면 그처럼 무서운 존재는 없을 것입니다. 세상 전체가 위기에 빠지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의 뿌리는 하나님과 단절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가장 심각한 인간 위기가 뭡니까? 존재 위기입니다. 하나님을 잃은 인간이 가져오는 존재 위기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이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를 모릅니다. 자존감이 상실되었기 때문에 남을 존중하는 존중감도 없는 겁니다. 내가 참 귀한 존재다. 이것을 상실한 자는 너도 별 볼 일 없는 인간. 오늘 현대인은 이 과학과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졌지만은 삶의 중요한 근원의 의미는 잃어버렸다라는 말입니다. 지식은 폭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는 형편없이 감소되었습니다. 지식은 있지만 이것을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하고 선택하고 결단하냐는 지혜가 없는 인간, 끊임없이 실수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 절대화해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생각 속에 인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 존재가 인간에게 불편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이 시대라는 말입니다. 그 결과 인간은 존재의 방향과 목적을 상실하고 끊임없이 공허해집니다. 그리고 불안을 느낍니다. 그 결과 소유했지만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목적을 이뤘지만은 행복은 더 멀리 멀리 떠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위기의 근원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 자유화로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아버지를 떠난 탕자가 남은 것이 뭡니까? 탕자가 남은 것이 뭡니까? 삶의 고통의 현장 그겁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지성인이면서 문학계 큰 산이신 고 이어령 교수는 나는 어디서 왔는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라는 질문에 답하는 학문이 인문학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인문학은 인간다운 삶, 인간 존중, 자기 성찰을 위한 학문입니다. 인문학은 인간의 본질, 인간의 근원을 묻는 학문이 인문학입니다. 비단 인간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의 시작과 근원과 시초를 묻는 학문이 인문학인 것입니다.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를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물이 흐르는 근원지를 찾는 것이 인문학이라고 말합니다. 살아갈수록 느끼는 것은 우리 내면의 깊숙한 곳에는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행복으로는 채울 수 없는 욕구, 그림자, 그리움의 빈자리가 있습니다. 물질, 명예, 좋은 아파트, 차, 직업, 이 모든 것을 가졌지만은 이 세상의 행복으로서 채울 수 없는 그리움이 우리에게는 항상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 빈자리입니다. 이 시대의 가장 유명한 기독교의 변증학자 중 한 분이 씨에스 루이스입니다. 그는 이 세상에 있는 것도로 잠재울 수도 가라앉힐 수도 없는, 멈출 수 없는 그리움을 강력한 갈망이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갈망입니다. 이 갈망은 인간에게 채워주지 않았을 때는 인간은 짐승화되고 무력화되는 데 갈망입니다. 그래서 독일어에서는 Sehnsucht, 이거는 인간에게 꼭 있어야 될 갈망. 그렇다면 이 갈망 그리움의 정체가 뭡니까? 바로 영혼에 대한 그리움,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 대한 그리움과 하나님에 대한 갈망인 것입니다. 탕자, 그는 살 수 있는 인생의 의미를 갖는 것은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으로부터 탕자는 살기 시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이 세상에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많이 누려보아도 결코 채울 수 없는 욕구, 그리운 갈망이 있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형상은 다른 피조물보다도 우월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의 성품, 도덕성, 하나님과 뗄 수 없는 관계성을 가지고 창조된 것이 하나님의 형상 창조된 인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구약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히브리 원문에는 영원을 그들 마음속에 심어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모든 인간들 마음속에 영원을 심어주셨다는 거예요. 영원이 뭡니까? 시간적 의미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더 나아가서 우리가 마지막 가야 될 하나님의 그 장소, 아이온이란 그 장소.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영원한 나라, 천국, 하나님 나라. 파스칼의 말처럼 인간은 스스로 채울 수 없는 빈자리가 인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이 영혼의 공간을 땅의 것으로 채워보려 하니까 땅은 신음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으로 채운다고요? 서로 죽이는 겁니다. 권력으로요? 권력의 현장이 테레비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육신, 성육신 하셔서 인간의 삶의 현장에 임마누엘을 하신 것은 모든 인간들에게 그 빈자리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기독교 인문학적인 측면에서 보면 세상에서 제일 바보스럽고 어리석은 인생은 둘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 영원과 진리에 대한 관심이 없는 사람. 또 하나는 영원과 진리에 대한 관심은 있지만은 옳지 않는 것에 그 해답을 찾으려고 헤매는 인생. 그 대표적인 인물이 철학자 니체 같은 사람입니다. 이 철학자 니체는 인간에 대한 해답을 인간 안에 있는 초인, 가능성의 힘으로 풀어보고자 하고자 열심히 했지만은 결과적으로 정신착란 상태에서 정신병원에서 십 년간 투병생활하다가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속에는 초인, 가능성은 없습니다. 인간은 한계 상황의 존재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한계 상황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곤고하다. 비참한 사람이다. 왜? 죄로 인한 사망의 지배 아래 놓인 인간의 한계의 고백입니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비참해, 곤고한 사람이다. 인간에게는 스스로 구원할 만한 초인, 가능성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 창조 이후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친히 하나님이 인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육신 하신 겁니다. 그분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계획을 하십니다. 그 계획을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완성을 시킵니다. 완성시켰던 구원의 도리를 성령께서는 끊임없이 믿으라, 믿으라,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셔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는 겁니다. 지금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 용서함을 받고 영원한 삶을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혼에 대한 신음과 그리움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고 오직 그 갈망, 그리움은 하나님만 채울 수 있습니다. 지성인 이어령 교수는 스스로 무신론자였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자기가 예수를 믿었는데 지성의 지식의 세계에서 영성, 신앙의 세계로 옮기게 된 것은 두 가지 이유였다. 첫째, 원초적인 고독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는 지성인입니다. 존경받는 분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감당할 수 없는 고독, 그 생기는 공허함, 아무것도 없이 뭐가 텅 비어있는 그 마음.
문학과 지성을 비롯해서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공허함 때문에 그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사랑하는 딸 이민아 목사의 죽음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이 일평생 바쳐온 문학, 지식, 이 지성이 위암으로 죽어가는 딸 앞에는 아무런 힘이 되지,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을 깨달은 순간부터 인간의 한계를 스스로 느낍니다. 지식이, 지성이 죽은 내 사랑하는 딸 앞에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한계 고백을 하면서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는가? 먼저 간 내 딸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어령 교수는 인간의 모든 질문, 삶과 죽음과 영생의 해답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라고 스스로 고백하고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그리고 부활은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 세 가지를 완벽하게 해답을 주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합니다. 기독교는 이미 해답을 준 종교입니다. 다른 종교는 해답을 찾으러 나가지만은 우리 기독교는 이미 인생들에게 해답, 예수 그리스도, 아, 해답이 주어졌어요. 첫 번째, 인간에게 가장 심각하고 해결 불가능한 문제는 바로 죄 문제입니다. 죄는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이렇게 분리시킵니다. 동시에 이 세상의 모든 고통과 죽음의 근원이 죄의 결과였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노력이나 선행으로 이 죄의 사슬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단순한 한 개인의 비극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당신의 무한한 사랑과 의를 동시에 보여준 것이 십자가입니다.
죄 문제에 대한 해결은 십자가 사랑이었습니다. 또 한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이 방황하고 공허함을 느낍니다. 이 세상의 성공을 다 이루어서도 여전히 왜 사는가라는 질문 앞에 인간은 섭니다. 이 질문의 해답은 사랑하는 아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자녀들이 답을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가족도 있고 다 있는데도 왜 내가 방황하고 공허하느냐? 때론 내가 살아야 될까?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만족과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 읽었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인생의 길입니다. 해답이 주어졌어요. 거기는 방향도 있지만 목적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붙잡아야 될 영원한 진리가 되신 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살리는 참된 생명이다라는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직면한 마지막에 가장 큰 문제는 죽음의 만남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다 만나야 됩니다. 가끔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죽음 앞에는 힘을 다 잃습니다. 왕도, 권력자, 젊음도, 잘생긴 것도, 명예도, 모든 것 죽음 앞에는 힘이 다 빠지는 거예요. 왕년이란 단어는 다 묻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는 죽음까지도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앉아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이 부활은 우리도 장차 부활할 것이란 확실한 소망을 주며 이 땅의 모든 고난과 슬픔을, 슬픔을 이겨낼 힘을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이미 오신 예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우리 인생의 유일한 뭐라고요? 해답이에요. 다른 데 찾지 마세요. 일월 달 때 토종 비결 보지 말란 말이에요. 볼 사람 꼭 한 명 있어 보냐. 예수! 과거도 현재도 미래 우리 인생의 문제 해결자예요. 마지막으로 말씀을 파스칼 팡세 중에 나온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 우리 자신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밖에는 우리 삶도 우리 죽음도 하나님도 우리 자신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성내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에도 헛소리를 좀 했으면 좋겠어. 꿈의 헛소리. 예수! 인생의 해답이야. 그냥 예수 인생의 해답이야. 그렇게 돼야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무 조건 없이 편안하게 내 아버지를 모시는데 두렵지 않잖아요. 아버지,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래, 내 아들아, 내 딸아, 수고 많았어. 기쁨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성탄절 다시 메리 크리스마스. 마지막으로 찬양을 하나 부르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이름 찬양. 예수 가장, 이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찬양대가 일 절을 부르시고 이 절, 삼 절은 그냥 다 같이 신앙 고백같이 가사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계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생의 해답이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성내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해답이 있다는 걸 생각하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힘들 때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찾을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